여러분, 지금 코로나 때문에 집 밖으로 못 나오셔서 되게 답답하시죠?
누가 기침하는 소리만 들어도 막 불편하고 <coughs> 누구인가?
근데 우리가 최대한 많은 사람들이 건강하게 살아갈 수 있도록 마스크를 착용하고 손을 자주 씻는 것이 좋다고 생각합니다.
그리고 코로나십구가 종식되면 어, 친구를 자유롭게 만날 수도 있고 또 이곳저곳 여행을 다닐 수도 있을 테니까 어, 그 전까지만 여러분 모두 마스크를 잘 쓰고 다녔으면 좋겠고요. 또 사회적 거리두기도 끝까지 잘 지켰으면 좋겠습니다.
음식을 먹다 보면 단맛도 느끼고 쓴맛, 신맛, 매운맛도 느끼잖아요. 인생을 살면서도 다양한 맛을 경험하는데 지금 이 시기에 우리 모두가 쓴맛을 겪고 있는 것 같아요. 그런데 몸에 좋은 약이 쓰다라는 말 있잖아요.
힘든 시기일수록 앞으로 더 좋고 행복이 가득 찬 날들이 있을 거라고 믿고 있습니다. 우리 함께 용기 내서 서로 의지하면 이 어려운 시기를 극복해 나갈 수 있을 거라고 믿습니다.
당분간 버티고 효과적인 백신을 발견하기 위해 열심히 일하는 분들을 믿고 다 같이 돌돌 뭉치면 이런 위기 상황을 물리칠 수 있을 거예요.
우리 모두 하나가 되어 코로나십구를 빠르게 극복할 수 있을 거라고 믿습니다.
한 명이 한 열 걸음보다 열 명이 한 한 걸음이 더 좋다는 말처럼 우리 모두 다 힘을 합쳐서 노력을 하면 우리는 반드시 코로나십구를 이겨낼 수 있을 겁니다.
최근 의료진들 분들께서 많은 노력을 하고 계시는데 또한 감사의 메시지를 전하고 싶습니다.
피땀 흘리며 고생을 하고 계신 의료진, 이웃 그리고 시민분들께 힘내라는 말씀을 전해드리고 싶습니다.
코로나십구를 극복하기 위해 각자 위치에서 열심히 싸워주시는 여러분 모두 힘내냅시오. 이기자 코로나십구 지켜자. 여러분 안녕.